안녕하세요. 순천도시남입니다. 보쉬 지에이엘 일팔팔공 씨브이입니다. 어, 이 모델이 하나 들어왔는데, 어, 택배를 보내실 때는 안에다가 꼭, 어, 받으실 분 성함, 주소, 전화번호를 꼭 기재를 해 주셔야 됩니다. 저한테 지금 이게 온 게, 어, 전화번호도 가려져 버리고 성함도 가려져 버리기 때문에 뭐 주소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부 가려져 버리기 때문에 수리를 하고 나서도 자칫 연락할 길이 없는 경우가 간혹 있습니다. 자, 일단 제가 볼트는 미리 풀어놨고요. 지금 이 부분이, 예, 아크의 흔적이 아주 강하게 남아 있었죠. 그러면 이 부분이니까 지금 이쪽입니다. 회로를 이렇게 딱 보시면, 음, 지금 회로가 여기는 패턴이 아예 드러나 버렸고요. 이게 캐패시터 터져 버렸고요. 뭐 대충 그렇습니다. 한번 점검을 시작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쯤 되면 휴즈가, 자, 휴즈가 여기 있는데 이 휴즈부터 한번 보고요. 네, 휴즈는 나갔네요. 자, 캐패시터는 아예 터져서 깨져 버렸습니다. 지금 이 패턴이 날아가 버렸기 때문에 패턴을 어떻게 좀 이어 주어야 되고요.
이제 패턴을 잇는 것은 여기에서 패턴을 이어서 이렇게 하나 이어주고요. 그리고 이 밑으로 와서 이렇게 연결이 되어야 됩니다. 일단 패턴 이을 것을 한번 준비를 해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 캐패시터가 지금 용량을 모르기 때문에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이, 이 부분이 일 나노 패럿이라고 되어 있는데 지금 같은 사이즈가 없습니다. 그래서 좀 비슷한 걸로 최대한 넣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패턴은 이어주고 있다가 솔더 마스크로 마감을 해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저항들을 보면 이게 육 알 팔 안 나갔죠. 그리고 여기 에프이티 얘가 안 나갔네요. 육팔일 오이구 값이 조금 낮긴 한데요. 오삼공, 예. 여기가 삼백팔십구 옴. 음, 왜 여기가 터져 버렸을까요? 예, 이 코일은 안 나갔고요. 자, 여기가 터져 버렸다라고 한다 그러면, 자, 뒤쪽에 지금 이 에프이티가 이상이 없다라고 한다 그러면 얘가 문제일 가능성이 있죠. 얘도 안 나갔고요. 얘도 이상이 없고요. 그러면 전혀 이상이 없는데요. 자, 지금 이쪽 회로와 어, 지금 이쪽 회로와는 별개이기 때문에 자, 이렇게 흘러서 이렇게 와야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흘러서 이렇게 와야 되는데, 일단 음, 퓨즈 하나 챙겨 오겠습니다. 이 부분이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지금 이게 콘덴서 부분인데요. 이 콘덴서를 측정하는 이유는 혹시라도 쇼트로 인해서 어떤 문제가 발생을 했는지 그 여부를 보는 것입니다. 일단 한번 뻥방지를 연결을 해 보겠습니다. 음, 바로 들어와 버리네요. 음, 조금 켜놔 보고요. 이 상태에서 이제 어떤 어, 문제가 발생을 하는지를 좀 봐야 되고요. 그리고 배터리를 연결을 했었을 때에 어떤 또 다른 문제가 발생을 하는지를 한번 봐봐야 됩니다. 배터리를 하나를 한번 연결을 해 보겠습니다. 네, 지금 현재로서는 잘 돌아가고 있고요. 네, 일단 빼겠습니다. 음, 아마도 이제 고장의 원인이 음, 이런 작은 캐패시터들이 있습니다. 이제 용량이 얘가 좀 더 많이 큰데요. 어, 이런 캐패시터들이 쇼트가 되면서 어, 퍽 하고 터지면서 퓨즈가 어, 나가고 이 패턴이 날아가지 않았을까 어, 생각을 해봅니다. 일단 이 부분 조금 보수를 하겠습니다.
자, 지금 유, 어, 솔더 마스크를 발랐고요. 그래서 유브이를 쬐서 일단 말려주겠습니다. 말려주는데 보통 한 십여 초 정도면 이제 완전히 굳죠. 완전히 굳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번 이제 다시 한번 테스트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건 파에다 넣고요. 자, 충전이 잘 되죠? 자, 충전이 완료됐습니다. 이게 뭐 거의 만충 상태였기 때문에, 어, 충전이 완료됐고요. 음, 뭐 쉽게, 아, 이렇게 수리가 되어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